네, 오늘 소개해드릴 친구는 이 친구입니다.
JJ 인생학교.
안녕하세요, 유튜버 존티입니다. 네, 오늘도 또 다른 제품을 한번 리뷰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특별히 빔 프로젝터입니다. 네, 미니 빔 핫하기도 하고요. 캠핑 나가서 또 영화 한 편 보면 또 분위기가 정말 장난 아니죠. 그래서 요새 많은 사람들이 좀 빔을 많이 보시는 것 같은데요. 저도 이제 빔을 좀 한번 관심을 좀 갖고 있다가 미니빔 좀 휴대하기도 좀 좋고 때로는 좀 귀찮을 때 딱 누워서 딱 천장에 영화를 딱 쌓아서 보면 또 되게 좋잖아요. 그래서 그런 로망이 있어서 사실 예전에 빔을 하나 산 적이 있었었는데요. 너무 싼 값에 정말 오, 생각보다 싼 값이 있네. 아마 그 당시 한 6만원이었던 것 같아요. 오, 비교적 이 정도의 빔을 살 수 있네라고 사봤었었는데요. 아무것도 알아보지 않고 그냥 한번 사보자 해서 샀는데 정말 <laughs> 퀄리티가 조금 많이 실망스럽긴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좀 제대로 알아보고 좀 괜찮은 거, 좀 가성비가 좀 괜찮은 친구를 하나 샀는데요. 네, 오늘 소개해드릴 친구는 이 친구입니다. 네, ZEUS A300이라고 하는 친구인데요. 일단 미니 빔 프로젝터고요. 휴대가 가능합니다. 네. 이제 제가 알기로는 소비자 가격은 39만원인 걸로 알고 있는데요. 뭐 인터넷에서는 뭐 그거보다는 좀 더 저렴한 가격으로 나오고 있는 것 같고요. 제가 일단은 여기 정품 마크가 있는데 일단 개봉은 한 상태고요. 박스를 열어보면 이렇게 돼지코가 나와 있어요. 돼지코를 한번 딱 열어주면요, 이 친구가 이렇게 등장을 합니다. 사이즈는 요 정도밖에 안 돼요. 제 손바닥을 비교해드리면 요 정도? 굉장히 아담하죠. 네, 두께도 그렇게 두꺼운 편은 아니라서요. 바지 주머니에도 들어갈 만큼한 정도의 사이즈가 되겠고요. 네, 그 외에 이제 밑에 보시면 이제 세 가지가 더 구성품이 들어있는데요. 충전기가 들어있습니다. 요렇게 생긴 친구, 이렇게 앞에 얘가 튀어나왔으면 이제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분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친구를 여기 홈에 맞춰서 넣어주면 딸깍 소리가 나요. 이렇게 해서 쓰시고, 여기 이제 USB 단자 맞춰서 넣으셔서 충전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설명서 보이시죠? 그리고 또 하나의 다른 구성품을 보자면 HDMI 선. 생각보다 돈 주고 사시려면 꽤 값이 나갑니다. HDMI는요, 영상하고 음성을 같이 한 번에 전송해주기 때문에, 근데 어쨌거나 이것도 서비스로 제공을 해주고 있고요. 또 다른 친구 하나를 보자면 리모컨 제공해줍니다. 리모컨. 빔 프로젝터가요, 리모컨이 있고 없고가 생각보다 차이가 커요. 마치 빔 프로젝터의 입장에서는 마우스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어떤 빔을 사시냐에 따라 물론 다르긴 하겠지만 이 자체가 안드로이드가 탑재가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무언가를 내가 이렇게 클릭하거나 선택하고 싶은 순간들이 꽤 많거든요. 그냥 단순히 다른 빔처럼 내가 보는 영상을 다른 걸로 연결해서 그냥 출력만 하고 끝인 게 아니라 얘에서 이것저것 선택하고 클릭하고 할 수 있는 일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얘가 정말 마우스 역할을 해줘요. 이렇게 방향키도 해주고, 그래서 생각보다 있으면 너무 편리하고 고마운 친구. 네, 이렇게 제 리모컨까지 같이 들어있고요. 건전지는 별도입니다. 설명서를 간단하게 보면요, 완충을 하고 사용을 해달라고 합니다. 여기 위에 보시면 버튼이 있어요. 이게 선택 버튼, 길게 누르면 뒤로 가기 버튼이 있고요. 여기 지금 켜지지가 않아서 그런데 방향키가 돼요. 그래서 선택하실 때 여기 위에 이렇게 눌러서 방향키 고르실 수 있다는 거. 네, 사양을 좀 설명을 해드리자면 일단은 기본적으로 안드로이드가 탑재됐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핸드폰 없이도 유튜브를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핸드폰 없이도 무언가 앱을 설치하셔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 뭐 사진을 저장해서 사진을 보시거나 USB 포트가 있어서요, 뭐 사진이나 영상을 따로 보셔도 돼요. 뭐 따로 이렇게 재생 장치가 없어도 얘 스스로가 읽어낼 수도 있고요. HDMI로 뭐 노트북이나 컴퓨터로 연결하셔서 보실 수도 있는 이렇게 입력 단자가 꽤 많은 편이더라고요. 다른 거에 비교해서. 제가 얘랑 사실 비교했던 친구가 LG 포켓빔이 있었었는데 사이즈도 비슷하고 가격대도 비슷해요. 성능도 조금 비슷하다고 볼 수 있었는데 그 친구는 딱 마이크로 HDMI밖에 지원이 안 되더라고요. 근데 얘는 어쨌거나 HDMI랑 USB까지 지원이 된다는 것은 재생 폭이 좀 높고요. 굳이 또 LG랑 좀 제가 한번 알아보면서 비교해본 결과로는 LG는 영상 출력을 좀 지원하지 않는 게 많대요. 확장자라고 해야 되나요? 이렇게 뭐 AVI라든지 안 되는 것들이 많은데 얘는 좀 많은 것들을 좀 지원을 해주고요. 뭐 램이 비교해서 8기가까지 된다고도 하고요. 사양적인 면에서는 보시다시피 좀 유명한 브랜드가 아니기 때문에 가성비가 조금 좋게 나와 있는 친구인 것 같아요. 스피커도 내장이 되어 있어서 1W거든요. LG랑 비교하는 건 제가 좀 많이 비교해보면서 봤던 거라서 LG는 0.7W인가? 네, 1W도 안 되는 좀 약간 스피커가 부실한데 얘는 그거에 비해서 어쨌거나 웬만한 요런 비슷한 애들은 다 1W를 갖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 그 정도 1W가 된다라는 거. 기본적으로 일단 초점은 수동으로 조절하실 수 있어요. 쏘시고 초점이 안 맞는다 하면 네, 초점 수동으로 조절 가능하시고요. 3.5파이 이어폰 단자 쓰실 수 있고, 물론 여기에 이렇게 연결하셔서 삼각대 설치하실 수 있는데요. 사실 요게 하나가 조금 아쉬워요. 이 삼각대를 같이 제공을 해주고 있어요. 이 삼각대를요. 근데 이 삼각대가 여기에 맞아야 되는데 이거를 보시면 이렇게 이 홈이 끝까지 안 들어가서 이렇게 흔들리는 거 보이세요? 이게 흔들림 없이 고정이 탁 돼야 되는데 이 단자가 살짝 안 맞아요. 그래서 이게 사실 제가 교환을 한번 했는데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인터넷에도 구매 후기를 사실 보니까 일단은 너무 유명한 제품은 아니라서 판매량이 많거나 구매 후기조차 많진 않았어요. 요것 때문에 제가 이게 산데 가서 교환 부탁드렸더니 이런 문제가 다른 데서도 접수가 된 적이 있었대요. 그래서 본사에 대한 방책으로는 여기에 딱 맞는 삼각대를 따로 보내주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택배로 저에게 직접 다시 이 삼각대는 보내주신다고 하셔서 일단은 요거는 뭐 문제가 해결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한번 살짝 사용은 한번 해봤거든요. 일단은 사용 영상은 제가 기존에 있는 빔이랑 한번 다시 한번 같이 보여드리면서 비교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네, 바로 비교 들어가겠습니다. 네, 지금 현재 보시는 것처럼 ZEUS A300과 귀엽고 아담한 노란색 빔 프로젝터가 있는데요. 미니 빔 프로젝터를 한번 비교해볼까 합니다. 이 친구들이 ZEUS A300과 영화를 보기 위해 필요한 구성품들이 되겠고요. 네, 이와 반대로 이 친구와 함께 영화를 보려면 벌써부터 좀 뭔가 조잡스럽죠. 네, 선들이 좀 많이 필요합니다. 네, 일단은 기본적으로 한 친구는 무선이고 다른 한 친구는 유선이라는 거. 네, 벌써부터 짐 차이가 조금 많이 느껴지고요. 네, 바로 한번 영상 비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현재 이제 두 빔을 다 연결해 본 상태인데요. 네, 오른쪽이 ZEUS A300이고요. 네, 왼쪽이 귀엽고 아담했던 노란색 친구입니다. 네, 보시다시피 확실히 밝기 차이가 있죠. 왼쪽이 창가 쪽이라서 사실 햇빛이 좀 들어오는 것과 아직 해가 다 지지 않았다는 것을 감안해볼지라도 확실히 오른쪽이 좀 더 선명하고요. 둘 다 수동 초점 조절로 초점을 맞출 수 있는데 오른쪽은 확실히 이제 핸드폰 배경화면이 떠 있는데 위에 시계라든지 달력이라든지 어느 정도 글씨를 알아볼 만큼 선명한데 왼쪽은 흐린 걸 떠나서도 초점을 정말 잘 못 잡는 것 같아요. 정확히 말씀드리면 초점을 못 맞춘다기보다는 해상도 차이거든요. ZEUS A300은 높은 해상도까지 지원을 해줘서 굉장히 큰 화면을 뽑아낼 수 있는데 왼쪽은 정말 렌즈로만 영상을 크게 뽑아주는 거라서 해상도 자체가 되게 큰 해상도를 지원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선명도가 비교적 많이 떨어지는 편이고요. 영상을 한번 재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공평하게 비교를 하고자 이번에는 ZEUS A300을 왼쪽으로 한번 창가 쪽으로 옮겨봤는데요. 바로 유튜브 영상을 한번 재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영상이 조금 겹치지만 비교가 되시죠. 네, 밝기 면에서도 조금 차이가 확실히 있고요. 선명도적인 부분에서도 확실히 차이가 두드러집니다. 네, 그리고 확실히 커튼까지는 아니더라도요, 창문 하나 정도만 닫아 놓더라도 확실히 조금 더 밝아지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네, 충분히 이 정도 밝기에서도 이 빔을 사용하셔서 충분히 영상을 감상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 친구는 좀 길쭉한 편이라서 그래도 삼각대를 놓고 세우셔야 되는데, 이 친구는 그래도 네모난 편이어서 사실 그냥 저대로 놔도 눕혀서 놓고 보기에도 굉장히 좋고요. 그래도 비교적 좀 크기가 큰 편이기 때문에 스피커는 제우스보다는 조금 더 큰 스피커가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소리나 출력도 비교해보자면 이 노란색 친구가 조금 더 나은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YG300과 ZEUS A300의 두 미니 빔 프로젝터의 리뷰를 마치게 되겠고요. 여러분들이 보시고 가격과 기능, 그런 성능면들을 잘 고려하셔서 좋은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J J J J J J J J JJ 인생학교.